나는 지금도 그날의 공기가 또렷하게 떠오른다. 사위와의 사이가 처음부터 불편했던 것은 아니다. 오히려 그는 처음 우리 집에 찾아왔을 때부터 예의 바르고 조심스러웠다. 딸아이와 결혼한 뒤에도 큰 소리 한 번 내지 않는 사람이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눈빛과 행동 속에서 미묘하게 어긋난 온도 차이가 느껴지기 시작했다. 딸과 다툰 날이면 그는 내게 와서 조용히 차를 마셨고 어느새 그는 나의 눈치를 살피며 혼잣말처럼 자신의 속내를 털어놓곤 했다. 그때부터 뭔가 긴장이 마음속 어딘가에 엉여 있었다. 나는 그의 발걸음 소리까지 의식하게 되었고 부엌에서 마주칠 때마다 느껴지는 묘한 침묵은 더욱 무거워졌다. 딸은 이런 공기를 전혀 눈치채지 못한 듯 했지만 나는 사위의 시선이 점점 나를 더 오래 머무는 것을 알아차렸다. 그의 표정은 항상 부드러웠지만 그 안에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감정이 숨어 있었다. 그 감정이 나를 향한 것인지 아니면 그저 삶의 불만을 투영한 것인지 알 수 없었지만 분명한 것은 그 눈빛이 나를 흔들기 시작했다는 사실이었다. 나는 내 나이가 이미 지혜와 거리를 둬야 할 감정의 영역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고 믿어왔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의 작은 배려와 조용한 말투가 어느 순간부터 나의 일상을 뒤흔들어 놓기 시작했다. 딸보다 나에게 먼저 묻는 안부, 어깨에 머물렀던 짧은 손길, 그리고 오래도록 이어지는 눈 맞춤. 그 모든 것이 나를 혼란스럽게 했다. 마치 잊고 지낸 감정이 문을 두드리듯 고개를 드는 느낌이었다. 어느 저녁, 딸이 야근을 가고 집엔 우리 둘만 남았다. 거실 불을 최소한으로 켜두고 앉아 있었는데 그는 갑자기 조심스레 다가와 내 옆자리에 앉았다. 왜 하필 지금, 왜 이렇게 가까이? 마음속에서 수많은 생각이 일어났지만 몸은 움직이지 않았다. 그 조용한 숨결과 기척이 나를 감싸며 묵직한 침묵만이 방 안에 가득했다. 그 순간 나는 큰 길을 건너는 듯한 갈림길 앞에 선 느낌이었다. 돌아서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이상하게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았다. 나도 모르게 속에서 피어오르는 어떤 따뜻함이 죄책감과 뒤섞여 나를 붙잡았다. 내가 지금 느끼는 이 복잡한 감정이 어디로 향하게 될지, 어떤 결말을 만들지 전혀 예측할 수 없었다. 하지만 하나는 확실했다. 이미 돌아가기엔 너무 먼 길을 걸어왔다는 것이다. 이 이야기는 그 갈림길에서 시작된다. 그날 이후로 나는 마음의 무게가 점점 더 깊어지는 것을 느꼈다. 사위와 눈이 마주칠 때마다 그 밤의 정적이 다시 되살아나는 듯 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우리 사이엔 설명할 수 없는 무언의 기류가 흘렀다. 부엌에서 그가 컵을 건네줄 때 스치는 손끝, 옆을 지나칠 때 느껴지는 체온, 그리고 말끝마다 섞여 있는 묘한 부드러움.
이 모든 것이 나를 흔들어 놓았다. 나는 그저 평범한 하루를 살고 싶었지만 마음은 이미 그 평범함에서 멀어지고 있었다. 나는 스스로를 다독이며 마음을 정리하려 했다. 딸을 생각하면 죄책감이 먼저 밀려왔고 올바른 선을 넘지 말아야 한다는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다. 그러나 사위의 존재는 점점 더 내 삶에서 커져갔다. 그는 딸을 걱정하는 말투로 나에게 다가왔지만 그 말 속에는 분명 다른 온도가 배어 있었다. 그가 나에게만 보여주는 작은 웃음, 조심스러운 시선, 마치 내가 그의 의지처가 되어버린 듯한 태도는 나를 벗어날 수 없게 만들었다. 어느 비 오는 오후였다. 딸은 친구와 여행을 떠나고 집에는 다시 우리 둘만 남았다. 창밖에서 들려오는 빗소리가 집안의 고요를 더욱 짙게 만들었다. 나는 창가에 서서 빗줄기를 바라보고 있었는데 사위가 뒤에서 조용히 다가와 서 있었다. 기척이 느껴졌고 돌아보기도 전에 그의 존재가 온전히 내 곁을 채웠다. 말 한마디 없었지만 그 조용한 다가섬이 나의 마지막 방어선을 흔들어 놓았다. 나는 마음속으로 수없이 되뇌었다. 이건 아니야. 멈춰야 해. 하지만 동시에 묘한 안도감과 따뜻함이 스며들었다. 나를 바라보는 그의 눈에는 갈등과 애틋함이 뒤섞여 있었다. 그것을 본 순간 나는 더 이상 단순한 장모로만 그를 바라볼 수 없게 되어버렸다. 우리는 말없이 같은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 흔들리고 있었다. 그가 내 이름을 조심스레 부르려는 듯 입술을 떼는 순간 나는 모든 숨이 멎는 느낌이었다. 그는 더 이상 딸의 남편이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리고 문제는 나 또한 그를 같은 방식으로 바라보기 시작했다는 것이다. 그 순간 나는 알아버렸다. 이 감정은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오래전부터 내 안에서 자라고 있었다는 것을. 그리고 비로소 인정하게 되었다. 우리가 서 있는 이 길은 언젠가 어떤 대가를 요구할 것이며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이제 남은 것은 그 끝이 어떤 모습일지 마주하는 일뿐이었다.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 사이의 거리는 더 미묘하게, 더 은밀하게 좁혀져 갔다. 겉으로는 아무 일도 없는 듯 평범한 가족의 일상을 이어갔지만 마음속에서는 이미 되돌릴 수 없는 감정의 파도가 밀려오고 있었다. 사위는 딸에게는 변함없이 다정했지만 나에게만 특별히 조심스럽고 깊은 시선을 보냈다. 그리고 나는 그 시선을 피하지 못했다. 오히려 마음이 그쪽으로 자연스럽게 기울며 그가 없는 순간에는 홀로 불안과 기대가 뒤섞인 감정을 되풀이했다. 어느 날 딸이 회사 워크숍으로 3일 동안 집을 비우게 되었다. 사위는 늦게까지 집안일을 도와주며 자연스럽게 내 곁을 지켰다.
우리는 평소처럼 거리를 두려 애썼지만 어색한 틈마다 스며드는 침묵이 점점 더 뜨겁게 변해갔다. 나는 정신을 붙들어 매려 했지만 나도 모르게 그의 움직임 하나하나를 신경 쓰고 있었다. 손에 묻은 물을 닦아주겠다는 그의 짧은 손길, 늦은 밤 전등을 끄며 스치고 지나가는 어깨, 이런 작은 순간들이 오히려 더 큰 파문을 일으켰다. 둘째 날 저녁, 나는 이상하게 마음이 들떠 있었다. 비어있는 집, 조용한 복도, 사위의 발걸음. 모든 것이 감정을 자극하는 듯 했다. 거실에서 책을 읽던 나는 그의 시선을 느껴 고개를 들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 눈 속에는 복잡한 감정이 얽혀 있었지만 동시에 아주 선명한 무언가가 있었다. 피해야 한다는 생각보다 이 순간을 마주해야 한다는 마음이 더 강하게 치고 올라왔다. 그는 조심스럽게 내 쪽으로 한 걸음 다가왔다. 나는 숨을 고르며 의자에 앉아 있었지만 마음은 이미 요동치고 있었다. 그의 손등이 가볍게 내 손에 닿는 순간 나는 더 이상 흔들리는 감정을 숨길 수 없다는 걸 깨달았다. 그 순간 세상은 너무 조용했고 우리는 너무 가까웠다. 말이 필요 없었다. 서로가 이미 마음속에서 넘어서는 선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나는 스스로에게 마지막으로 물었다. 여기서 멈춰야 할까? 아니면 이미 늦은 걸까? 하지만 대답은 마음속 어디에서도 들리지 않았다. 오히려 심장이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다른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다. 그날 밤, 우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이미 너무 많은 것이 결정되어 있었다. 딸이 돌아오던 날 아침, 집안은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고요했다. 사위는 평소처럼 부엌에서 커피를 내리고 있었고 나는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키며 마음을 정리하려 애썼다. 그러나 아무리 상쾌한 공기를 들이마셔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흔들림은 사라지지 않았다. 우리는 의도적으로 서로를 바라보지 않으려 했지만 짧게 스친 눈빛만으로도 지난 며칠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너무 잘 알 수 있었다. 아무 일도 없었던 듯이 행동해야 한다는 걸 머리로는 알고 있었지만 감정은 이미 예전 자리로 돌아가기를 거부하고 있었다. 딸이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사위는 환하게 웃으며 짐을 받아들었고 나는 익숙한 미소로 딸을 안아주었다. 그 순간만큼은 정말로 예전으로 돌아간 듯 보였다. 하지만 내 마음 깊은 곳에서는 조용히 요동치는 파문이 가라앉지 않았다. 사위가 딸의 가방을 들고 뒤돌아서며 나와 시선이 마주치는 순간 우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서로가 같은 진실을 알고 있었다. 그 진실은 결코 드러나서는 안 되는 것이었지만 동시에 우리의 마음속에서 지워지지도 않았다. 저녁이 되자 사위는 평소처럼 딸과 함께 식탁에 앉아 있었고 나는 밥상을 준비하며 그 모습을 바라보았다.
그 둘은 평범한 부부처럼 대화를 나누고 있었지만 그 사이에 흐르는 공기는 어딘가 어색하고 미묘했다. 딸은 전혀 눈치채지 못한 듯 해맑은 표정을 지었지만 나는 사위의 나직한 숨결에서 숨기려는 흔들림을 느끼고 있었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우리가 넘어선 선은 되돌릴 수 없는 것이었고 이 비밀은 평생 나와 그를 따라다닐 것이라는 걸. 그날 밤 나는 혼자 방에 앉아 오랫동안 생각에 잠겼다. 우리가 했던 선택이 옳았는지 아니면 잘못된 감정의 순간에 잠시 길을 잃었던 것인지 스스로에게 물었다. 하지만 어느 질문에도 선명한 답은 돌아오지 않았다. 다만 확실한 것은 그가 내 삶에 남긴 흔적은 지울 수 없다는 것, 그리고 나 또한 그의 마음속 어딘가에 자리 잡고 말았다는 사실이었다. 이제 우리는 아무 일도 없었던 사람들처럼 살아가야 한다. 겉으론 장모와 사위, 가족의 모습으로. 그러나 마음속에서는 서로가 지닌 비밀의 무게를 조용히 나누며 말할 수 없는 감정을 꾹 눌러 담은 채 걸어가야 한다. 그리고 나는 안다. 이 끝은 끝이 아니라 평생 간직하게 될 조용한 시작이라는 것을.